네, 안녕하세요. 네, 은원입니다. 아, 월요일인데 늦출이에요, 늦출. 지금 아홉 시가 조금 넘었고 <laughs> 월요일 늦출 쉽지 않은데, 예, 과연 <laughs> 어, 연계가 잘 돼서, 예, 잘 타고 타고 할 수 있을지. 아, 일단 뭐 종로 가서 시작하려고, 예, 지금 전철 타러 가고 있고요. 콜을 좀 빨리 잡아야 되겠죠. 가뜩이나 늦출이라. <laughs> 종로 가면 이제 열 시쯤 되니까, 예. 아, 인근에서 콜이 떠주면 좋은데, 동네에서. 예, 조용합니다. 삥콜, 삥콜 한두 개 떴었어요. 지하철 타고 이동해서 대기해 볼게요. 아, 오늘도 좀 쌀쌀하네요. 어저께 날씨가 좀 풀려가지고 오늘은 좀, 오늘도 조금 덜 춥겠거니 했는데 쌀쌀합니다. <laughs> 네, 이동해서 대기하겠습니다. 네, 종로 와가지고 대기 좀 했고요. 어, 콜 그래도 꽤 있었어요. 여러 콜이. 뭐 분당 쪽 가는 콜도 있었고, 예. 아, 그리고 아, 수원 가는 콜도 하나 봤던 것 같고, 말고는 이제 서울 삥들 몇 개 뜨고, 예. 또 오늘 좀 서울에서 좀 다니고 싶어가지고, 예, 서울콜 위주로 좀 노려보다가, 예, 콜 잡고 좀 출진하고 있습니다. 콜 보여드릴게요. 네, 석촌동, 네, 석촌동 가는 콜 잡았습니다. 네, 석촌동 가서 이어갈게요. 석촌동 왔습니다. 예. 아, 조용하네요. 인근에. <laughs> 콜이 없고. 아, 이제 고객님 이제 만났는데 출발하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저 전에 다른 기사님이 원래 배정됐었대요. 근데 어, 거의 다 와가지고 이제 위치가 보이잖아요. 기사 위치가 카카오는 거의 다 와가지고 한 이 분 정도 남았는데 갑자기 취소를 하시더래요. 그래가지고 아, 좀 기분이 나쁘셨다고. 그래가지고 아, 뭐 그런 경우가 흔치가 않은데 <laughs> 예, 좀 이렇게 말씀 나누면서 왔습니다. 예. 어, 석촌동인데, 아, 나 석촌역이랑도 거리가 조금 돼요. 그래가지고 아, 어디로 이동을 할지 좀 고민이 되는데, 고객님은 이쪽 오면은 이제 뭐 가락동이나 방이동 먹자 좀 말씀하시더라고요. 예. 일단 제가 지금 어디로 이동을 할지 지도 먼저 보여드릴게요. 네, 저는 지금 여기 있습니다. 아, 석촌역 바로 앞이었네요. 예, <laughs> 거기가 있는 게 아니고, 아, 석촌 호수, 네, 석촌 호수랑 좀 거리가 있고요. 아, 좀 올라가면 잠실이고, 내려가면 가락시장이고, 방이동 먹자는 여기 몽촌 토성역 인근이고요. 두 개.
아, 어디로 이동을 할지, 예, 이따 보시죠. 네, 석촌 호수 쪽으로 걸어가면서 콜 좀 봤어요. 근데 조용해가지고, 아, 방이동 먹자나 아니면은 아, 가락동, 문정동. 아, 가락동, 문정동이 가기가 좀 수월하죠. 버스도 많이 다니고. 그래서 가락동, 문정동을 좀 가야 되나 하고 있는데, 네, 그러다가 핑콜이 울려서 잡았는데 운행 예상 시간이 한 칠 분 이렇게 뜨더라고요. 칠 분 이렇게 뜨는데 출지 가는데 십 분 정도 걸릴 것 같아요. <laughs> 출지 가는 시간이 십일 분 뜨더라고요. 카카오로. 예, 도보로. 예, 지금 걸어가고 있고요. 아, 그걸 보여드릴게요. 네, 잠실동. 네, 잠실동 가는 콜이에요. 송파동에서. 제가 석촌동 쪽에 있었으니까 <laughs> 송파동까지, 예, 이동하고 있고요. 잠실동 가서 이어갈게요. 여기 잠실동, 네, 잠실동 왔습니다. 이번에는 삼전역 근처예요. 아까는 <laughs> 여기 석촌역 근처였죠. 거의 뭐, 어, 고객님, 그러니까 출지 가는 시간이나 운행 시간이나 뭐 비슷하게 걸렸어요. 출지도 제가 좀 <laughs> 빨리빨리, 예, 걸어가가지고, 제가 또 이쪽 오면은, 아, 이쪽 그 잠실 새내역이랑 여기 종합운동장 사이에 이쪽 먹자 있잖아요. 예, 이쪽도 좋아합니다. 예, 여기 이제 종합운동장에 있는 공영주차장, 여기서도 이제 이쪽에 차 대놓고, 예, 드시는 손님들도 많아가지고 이쪽에서도 콜 나오고요. 아, 이쪽으로 슬슬 이동하면서 콜 볼게요. 또 삼전동 쪽에서도 뭐 뜨문뜨문 콜이 뜨죠. 예, 여기 삼전역 인근에서도. 아, 예, 슬슬 이동하면서, 예, 콜 대기해 볼게요. 예, 멘트 끝나고요. 예, 인근에서 콜 올려가지고 그냥 바로 잡았습니다. 덕은동, 덕은동이 착지가 좋진 않죠. 예, 이쪽 가면은 이제 아파트밖에 없어가지고 빨리 나와야 되는데, 아, 버스 타고 이동해야 될 것 같고요. 예, 예, 인근에서 떠서, 예, 빨리 잡았습니다. <laughs> 예, 누출하면 빨리빨리 타야 되죠. 예, 덕은동 가서 이어갈게요. 덕은동 왔습니다. 예, 여기 덕은동 왔고요. 아, 출발할 때 대기가 살짝 있었어요. 예, 한 삼, 사 분? 예, 정도 있었던 것 같고, 아, 콜이 또 그 불러주신, 그러니까 콜 부른 고객이랑 가는 고객이랑 달랐어요. 예. 어, 그런 경우가 꽤 있죠. 어쨌든 뭐 같이 와가지고, 예, 출발했고요.
버스가 좀 전에 지나갔어요. 그래도 다행히 좀 있으면 또 버스가 옵니다. 이 버스를 타고 어디로 갈 거냐? 수색역 쪽, 네, 수색역이랑 그 디지털 미디어 시티역 있잖아요. 그쪽에 이제 방송국도 있고, 예, 그쪽에 이제 콜도 좀 나오니까 그쪽으로 가서 수색역 쪽 이동해서 네, 콜을 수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도 좀 보여드릴게요. 네, 저는 지금 이쪽에 있고요. 예. 어, 버스 타고 이제 수색역 찍어놨는데, 먹자는 이제 이쪽, 지금 내린 쪽이 아니고 이쪽이다 보니까 좀 먼저 내려가지고 걸어서 이동하려고 합니다. 예. 버스는 이제 곧 오죠. 삼 분 정도 있으면 오고요. 아, 수색역 쪽 가서 대기해 볼게요. 네, 버스 타고 수색역 인근 왔습니다. 여기서 이제 동쪽으로 슬슬 걸어가면서 콜 좀 볼게요. 여기 이렇게 회사들이 또 많이 있어가지고 뜨문뜨문 콜이 듭니다. 대기해 볼게요. 열두 시 반 정도 됐는데, 아, 콜이 없네요. <laughs> 갈만한 콜이 없습니다. 애초에 뜬 콜도 별로 없고, 예, 어, 순삭되고요. 아, 좀 더 대기해 볼게요. 예, 꽤 오래 죽다가 요거 잡았어요. 사당동 가는 거. 네, 사당동 가서 이어갈게요. 여기 지금 이제 사당동, 네, 사당동 왔습니다. <laughs> 착지 안 좋아요. 아, 일단 이동을 해야 되는데, 아, 시간도 꽤 많이 지연이 된 게 출발할 때 좀 지연이 됐어요. 일단, 어, 고객님께서 이제 다른 데서도 콜을 부르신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이제 다른 이제 전방에서 저 바꿔달라 그래가지고 어디 사무실에서 잡으셨냐 <laughs> 어, 이름도 물어봐가지고, 예, 말씀드리고, 아, 그리고 또 이제 다른 일행분도 대리기사님 기다리느라고, 예, 출발할 때 좀 더 시간이 걸렸어요. 그래서 시간이 꽤 걸려서 왔는데 착지가 이제 안 좋다 보니까 <laughs> 이동을 해야 되는데, N버스는 일단 여기 이쪽, 어, 내려가서 낙성대 입구, 예, 이쪽, 그러니까 이 호선 라인 이쪽으로 가야 있어요. 뭐 엔 십오, 엔 육십일, 엔 칠십오 번. 근데 꽤 걸어가야 됩니다. <laughs> 이 킬로미터 정도 가야 되는데, 아, 어디로 이동을 해서 뭐 버스를 탈지, 예, 아니면은 아, 이제 콜 나올 만한 데가 <laughs> 마땅치가 않아서 제가 어디로 또 이동을 할지. 예. 쪽에 아, 엔 육십사 번도 있네요. 그렇죠, 그렇죠. 엔 육십사 번도 있죠. 아, 저 남성역 쪽을 제가 좀 오랜만에 와가지고 <laughs> 이 버스 타러, 예, 이동해 보겠습니다. 이따 보시죠. 아, 여기도 내리막이 꽤 상당하네요. 예, 버스 타려면은 이동거리가 꽤 돼가지고 좀 서둘러서, 예, 이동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내리막이 <laughs> 제법, 예, 가파른데, 예. 버스 타고 이동하면서 버스 투어가 시작되겠네요. 아, 이동할 필요가 없었네요. <laughs> 예, 제가 있는데, 제가 지금 착지, 착지 앞에 버스 정류장에서 버스가 옵니다. 예. 반대로 탈라 그러면 이제 이동을 해야 되는데, 반대로 타면은, 반대로 타는 버스 오래 남았네요. 엔 육십사 번 버스 타면 이제 루트가 강남을 이렇게 가죠. 예, 르네상스 사거리에서 꺾네요. 이렇게 강남 쪽 가면서 콜 보고 강남에서 내려서 콜 대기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르네상스 사거리 쪽 왔는데 조용합니다. <laughs> 아, 핀콜이라도 좀, 예, 떠주면 좋은데 일단 조용해요. 대기 좀 해볼게요. 멘트하고 바로 핀콜 하나 잡았습니다. <laughs> 예, 논현동 가는 콜이에요. 논현동. 예, 논현동 가서 이어갈게요. 논현동 왔습니다. 예, 여기 예, 서울 세관사거리, 예, 인근이고요. 어, 학동역, 학동역 인근 또 가면은 거기도 이제 엘리아나 호텔인가요? 예, 힐탑 호텔 있고 그쪽으로 가가지고 한번 대기해 볼게요. 지도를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예, 저는 지금 여기 있고요. 예, 이쪽 위에가 이제 세관사거리고, 좀 이동하면 이쪽 학동역 인근에 이렇게 힐탑 호텔이랑 엘리아나 호텔 있죠. 예, 이쪽 가서 한번 대기해 볼게요. 예, 또 삥 잡았어요. <laughs> 예, 서초동 가서 이어갈게요. 예, 서초동 왔습니다. 예. 아, 일단 이쪽에서 잠깐 대기해 보다가 콜 안 뜬다 싶으면은, 아, 버스를 이쪽 남부터미널 쪽 건너가서 타면은 이쪽, 예, 엔 육십일 번이랑 엔 칠십오 번 다녀요.
아, 버스 타면은 이제 다시 또 뭐 역삼동, 예, 이렇게 들어갈 수 있으니까 난 잠깐 대기해 보다가, 예, 콜 없으면 버스 타고 이동하겠습니다. 아, 노선 좀 보여드리면은 예, 이런 식으로, 예, 역삼으로 해서 삼성동까지 간 다음에 청담동으로 올라가서 강북 이제 노원 쪽으로 올라가고요. 이 버스는 엔 칠십오 번은 예, 강남역에서 이제 논현역으로 올라가서 반포동으로 꺾는 버스예요. 그래서 종로 쪽으로 올라가는데, 예, 일단 대기 좀 해보겠습니다. 아, 다행히, 예, 다행히, 예, 버스 타야 되나 하고 있는데 인근에서 콜 떴습니다. 예, 화곡동 가는 콜이고요. 예, 화곡동 가서 이어갈게요. 지금 여기 엔 육십이 번 버스가 또 이제 한 팔 분 있으면 와요. 아, 후딱 이동해서, 아, 엔 육십이 번 버스, 예, 타고, 아, 종로로 가거든요. 예, 홍대로 해가지고 종로로 가는데, 아, 신당동도 가고요. <laughs> 요 버스 타고 일단 이동하겠습니다. N 버스 타고 여기 지금 동대문 역사문화공원까지 왔어요. 아, 오면서 홍대 쪽도 그렇고 종로 쪽도 그렇고, 아, 콜이 없네요. 예. 어, 종로 쪽에 그래도, 어, 저기 그 정자 가는 거랑 정자동 가는 거랑 광주 오포 가는 게 떴는데, 예, 거리 좀 있어가지고 출지, 예, 보콜 두 개는 안 잡았고요. 예, 여기 이제 엔 십육 번 버스 오거든요. 예, 그 버스 오면은 타고 복귀하겠습니다. 예. <laughs> 만약에 뭐 좀 올라가는 콜 뜨면은, 아, 잡겠는데 월요일이라 그런지 조용해요. 예. 예, 오늘은 여기서 버스 타고 복귀하겠습니다. 마감할게요. 아, 버스 <laughs> 타고 복귀하려고 했는데 면목동, 예, 면목동 가는 콜을 잡았습니다. 또 신당동 또 국민 간식, 예, 떡볶이 <laughs> 떡볶이 집에서 또 잡았네요. 예, 면목동 가서 이어갈게요. 면목동 왔습니다. 예, 면목동이고요. 아, 여기는 이제 또 엔 육십일 번 버스가 다녀요. 예, 그래서 엔 육십일 번 버스 타고 쭉 올라가서, 예, 복귀하겠습니다. 면목역 가도 되는데 면목역까지는 좀 걸어가야 돼요. 예, <laughs> 그래가지고 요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어서 버스 타고 올라갈게요. 마감하겠습니다. 예, 오늘 총 여덟 콜 탔고요. 어, 순이익은 십육만 원 정도 했어요. 예, 마지막 콜 출지까지 일 킬로미터가 좀 넘어가지고 킥보드, 예, 잠깐 탔고요. 그리고 팁으로 이천 원 받았어요. 예, 이만 삼천 원짜리 콜이었는데 팁으로 이천 원 받아가지고 <laughs> 이만 오천 원짜리 콜이 됐네요. 예, 오늘은 이렇게 탔습니다. 예, 오늘 월요일 노출해가지고 아, 그래도 꾸역꾸역 탔는데 오늘 또 일하신 기사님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